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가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라고 하면 그거 혹시 어디로 가는 버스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은 메타버스와 프로토콜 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BTS가 신곡 다이너마이트를 발표한 것은 어디일까요? 콘서트장도 음원 플랫폼도 아닙니다. 정답은 메타버스 속 인기 게임인 포트나이트에서 신곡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관객은요? 아바타로 접속한 포트나이트 가입자들과 BTS 모바일 팬들이죠. 실물과 흡사한 아바타지만 팬들은 열광합니다. 이제는 대학 입학식도 가상세계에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메타버스라는 신조어가 성큼 우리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등 디지털 미디어에 담긴 새로운 세상, 디지털화된 지구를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메타버스는 초월, 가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세계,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입니다. 현실을 초월한 가상세계를 의미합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스토리에 일상을 올리는 것, 온라인 게임을 즐기는 것 등이 전부 메타버스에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메타버스를 증강현실 세계, lifelogging, 거울 세계, 가상세계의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증강현실 메타버스란 현실 세계의 모습 뒤에 가상의 물체를 덧씌워서 보여주는 기술로 현실 세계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몇 년 전 인기를 끌었던 포켓몬고가 대표적 케이스입니다. 자신의 삶에 관한 다양한 경험과 정보를 기록하여 저장하고 때로는 공유하는 활동을 lifelogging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소셜미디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등이 모두 lifelogging 메타버스에 해당됩니다. 거울 세계 메타버스는 실제 세계의 모습, 정보, 구조 등을 가져가서 복사하듯이 만들어낸 메타버스를 거울 세계라고 합니다. 이와는 달리 가상세계 메타버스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전혀 다른 신세계입니다. 현실과는 다른 공간, 문화적 배경, 등장인물들을 디자인해놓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세계가 메타버스 가상세계입니다. 아바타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울세계 메타버스인 거대 플랫폼 기업 에어비앤비와 배달의 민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거대 플랫폼 기업의 폐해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프로토콜 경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지도가 현실 세계에서 사람들이 공유하는 외부 공간을 거울 세계에 옮겼다면 에어비앤비는 개인이 사는 가정집 내부를 거울 세계 메타버스에 복사했습니다.
2019년 10월을 기준으로 에어비앤비는 매일 200만 건 정도의 예약이 성사되고 있습니다. 이는 매일 200만 명에게 200만 개의 객실을 제공하는 호텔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호텔, 지구상에서 가장 큰 호텔을 거울세계 메타버스에 만든 셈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자체적으로 거대한 호텔, 아파트 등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개인과 개인을 연결해주는 부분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에어비앤비처럼 현실 세계의 인프라와 연동된 거울 세계는 현실 세계의 유동성, 위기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확산한 후에 2020년 5월 기준으로 에어비앤비의 매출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에어비앤비가 만들어 놓은 거울 세계 속 호텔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의 이동, 여행이 제한되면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우아한 형제들에서 운영하는 음식 배달 서비스입니다. 요리 안 하는 식당, 식당을 하나도 소유하지 않은 식당이죠. 배달의 민족은 기본적으로 앞서 설명한 에어비앤비와 유사하게 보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식당을 운영하는 업주와 배달 음식을 원하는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방식입니다. 거울 세계에 만들어진 배달의 민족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의 식당 시스템에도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대표적인 부분이 공유 주방의 등장입니다. 2020년 8월을 기준으로 상위 6개 공유 주방 사업자인 위쿡, 고스트키친, 공유주방 1번가, 배민키친 등이 오픈한 점포수는 2019년 11월에 비해 72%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서 식당 폐업률이 급증하는 상황과 대비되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에어비앤비 등과 같이 현실 세계를 거울 세계에서 중계하는 사업 모델에서 고객들은 플랫폼이 제공하는 후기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후기, 평점 정보에 관해서 끊임없이 조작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배달 메타버스는 식당들로부터 돈을 받고 가짜로 후기를 써주는 대행업체들까지 생겨서 고발된 사례도 있습니다. 또한 배달의 민족은 음식 카테고리별로 자신의 식당을 상단에 노출하는 광고를 유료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식당 주인은 배달의 민족에 어느 정도 비용을 지불해야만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배달의 민족을 통해 음식을 배달시키면서 배달료 이외에 별도 비용을 지불하지 않지만 식당 주인이 지불해야 하는 광고비가 결국에는 소비자의 음식값에 포함되는 셈이어서 소비자가 배달의 민족 메타버스를 무료로 사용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즉, 식당 주인과 소비자 양측이 이 메타버스에 돈을 내고 있습니다. 배달비 떠넘기고 음식값 올려라 라는 제목의 배민의 갑질 횡포에 대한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거대 플랫폼에서 플랫폼을 소유한 배달의 민족만 돈을 벌고 식당 주인과 소비자는 피해를 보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시스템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메타버스는 21세기의 신대륙으로 불립니다. 가장 활성화된 메타버스 플랫폼이라 하면 로블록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메타버스를 파고든 사용자들은 디지털에 익숙한 MZ세대입니다. 10대들 사이에서는 이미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미국 10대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플랫폼은 유튜브가 아니라 모바일 게임인 로블록스입니다. 최근 1년 새 기업 가치가 7배 이상 성장한 이 기업의 가치는 현재 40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로블록스 내에서 유저들은 친구들과 SNS를 즐길 수도 있고 친구들과 테마파크에 놀러가기도 하고 유명 가수의 콘서트가 열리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유저 개발자들은 자신이 만든 아이템 판매 수익의 30%를 보상받는데 2020년 로블록스가 유저에게 분배한 금액만 해도 3,700억에 달합니다. 로블록스는 공유와 보상 시스템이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유저와 함께 기업을 성장시키고 수익을 공유하는 것이죠. 한국에서는 네이버 Z 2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하며 글로벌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제페토는 2월 기준 가입자 수가 2억 명을 돌파했고 그중 80%가 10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대신 유튜브로 넘어갔던 MZ세대를 다시 네이버로 불러들일 수 있는 신성장 동력인 셈이죠. 제페토에 가입할 때 본인의 사진을 찍어 올리면 이용자 외모와 똑같은 3D 캐릭터가 형성됩니다. 이를 통해 이용자들은 가상세계에서 자신을 투영하며 몰입할 수 있습니다. 월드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친구들과의 실시간 의사소통뿐 아니라 게임, 쇼핑, 콘서트 감상, 팬 사인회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기 걸그룹인 트와이스와 블랙핑크가 신곡을 발표하고 팬사인회도 했습니다. 인스타그램처럼 제페토 피드를 통해서 아바타의 일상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메타버스는 인터넷의 다음 버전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메타버스로 일하러 가거나 쇼핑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집에서 VR 헤드셋인 오큘러스를 쓰고 가상세계에 나를 대신하는 아바타로 회의에도 참석하고 공연도 관람하고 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메타버스 산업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메타버스 이야기와 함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개념이 있는데 바로 블록체인과 NFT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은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디지털 장부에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여러 대의 컴퓨터에 이를 복제해 저장하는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입니다.
메타버스 시장에서 블록체인은 왜 빼놓을 수 없는 개념이 되었을까요? 첫째는 플랫폼 내 불확실했던 아이템 소유권을 블록체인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위변조가 불가능하고 거래 이력을 모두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가 P2P, 개인 대 개인 거래 형태를 띱니다. 둘째는 게임 속 돈을 바깥 세상으로 꺼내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게임 내 아이템이나 콘텐츠 등 디지털 자산을 NFT, 즉 대체 불가능한 토큰 기술을 활용한다면 이용자가 플랫폼 내에 아이템이나 컨텐츠를 소유할 수 있고 자유롭게 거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데이터는 블록체인에 기록되고 영구 저장되기 때문에 게임이 사라져도 이용자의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NFT가 적용되면 NFT에는 작품의 소유권과 거래 이력이 명시됩니다. 일종의 디지털 정품 소유 인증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8년 크립토키티와 함께 실험적으로 등장했던 NFT는 어느새 게임 아이템이나 디지털 예술품 등의 분야에 광범위하게 적용되면서 급격한 속도로 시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기존 인터넷은 이제 한계점에 이르러 많은 문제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거대 플랫폼 기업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보를 독점하면서 중앙 집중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정부, 은행, 기업처럼 신뢰를 담보하기 위해서 중앙 관리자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중앙 관리자에게 막대한 수수료가 지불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의 왜곡, 조작, 해킹 가능성이 존재하고 개인의 정보가 크게 침해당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데이터로 축적되어 플랫폼 기업의 자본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이 중앙 집권화된 경제체제라면 앞으로는 독점의 폐해를 방지하는 탈중앙화된 개인 간 개인의 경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차세대 제2의 인터넷이라 불리는 블록체인은 그 자체가 트러스트 체인입니다. 신뢰 체인입니다. 누가 보증하거나 신뢰를 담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중앙 관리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중앙 관리자가 가져가던 막대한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블록체인 기술은 정보를 분산시켜서 모두가 공유하게 하는 경제 민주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명성과 조작 방지는 블록체인의 핵심 기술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진정한 발전은 몇몇 거대 플랫폼 기업들과 그 아래서 기본소득이나 받는 노예적 삶이 아니라 각자가 데이터의 주인으로서 데이터 주권을 실현하고 경제 민주화가 이루어진 사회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엄청난 풍요를 거대 플랫폼 기업들이 독식하도록 내버려 둘 게 아니라 합리적으로 분배해서 다같이 풍요로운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최근 이에 발맞추어 플랫폼 경제의 폐해를 막는 해법으로 프로토콜 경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통신 프로토콜은 서로 다른 기기들 간의 데이터 교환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표준화시켜 놓은 통신 규약입니다. 프로토콜 경제는 탈중앙화를 통해 여러 경제 주체를 연결하는 형태의 새로운 경제 모델로 디지털 자산을 이용하는 개방형 경제 플랫폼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자유롭게 일정한 규칙, 즉 프로토콜을 만들어 참여할 수 있는 개방형 경제를 말합니다. 이용자들과 플랫폼 소유자가 함께 정한 프로토콜에 따라 플랫폼을 운영하고 성장에 따른 이익을 디지털 자산으로 공유하는 게 이 개념의 핵심입니다. 일부 대형 플랫폼 기업들이 독점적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플랫폼 경제의 문제를 보완하고 개선하자는 개념입니다. 모든 참여자들에게 이익을 분배함으로써 상생을 추구하자는 것이 기본 개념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근로자가 열심히 노력해서 회사를 성장시키면 그 대가를 정당하게 지불받을 수 있는 경제 시스템입니다. 플랫폼 경제에서는 플랫폼을 소유하고 있는 사업자가 정보와 이익을 독점하는 구조이지만 프로토콜 경제에서는 플랫폼 사업자와 소상공인이 정보를 나누고 공정한 대가를 공유하는 상생의 모델입니다. 프로토콜 경제는 장부를 누구나 들여다볼 수 있는 블록체인을 도입해서 기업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고 이를 바탕으로 규칙에 따라 공정한 이익 분배가 일어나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은 슈퍼 공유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회원들과 협업을 통해 수익을 공유합니다. 누구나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무료로 회원가입을 통해 온라인 쇼핑몰을 소유하고 각자 자가 소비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누구나 판매하는 일이 아니라 소비하는 일을 하며 소비자 멤버십을 모으는 일을 합니다. 각자가 자기 슈퍼에서 소비하는 1인 1슈퍼 갖기 운동입니다. 그런데 돈을 어떻게 버냐고요? 플랫폼 기업은 수익을 독점하면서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가지만 하이리빙 플랫폼은 소비자와 협업을 통해 수익을 공유하는 구조입니다. 혼자 소비할 때 적게는 3%에서 함께 그룹으로 소비할 때 많게는 35%까지의 캐시백을 돌려받습니다. 몇천 원의 마일리지로부터 몇천만 원에 이르기까지의 수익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소비자 자신입니다. 따라서 하이리빙 사업이 프로토콜 경제의 우수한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약속에 의한 보상 시스템에 따라 각자가 노력한 만큼 철저하게 보상이 이루어집니다. 1000점 이상 소비한 소비자에게까지 3%의 마일리지가 보상됩니다. 업계 최고로 하이리빙 쇼핑몰 이용자는 98%가 캐시백을 돌려받고 있습니다. 하이리빙은 신뢰에 기반한 트러스트 프로토콜로 믿음을 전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서로의 깊은 신뢰 위에 제품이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플랫폼을 소유한 하이리빙만의 성장이 아니라 제휴를 맺은 수백 개의 공급업체와 협업을 하는 사업자, 단순 소비만 하는 소비자까지 함께 상생하는 모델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이리빙 회사의 주주의 신분으로 회사 전체 매출을 공유하기 때문에 회사의 성장이 곧 나의 성장입니다. 평생 생활을 위해 어디선가 해야만 하는 소비를 현명하게 하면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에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에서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하이리빙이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